남북 생활어 사전 남한말 통역사 이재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북한말 통역사 조미영입니다.
아, 좀 활기차게 좀 인사를 드렸어야 됐는데, 아우,
왜 이렇게 또 얼굴이 안 돼 보이죠?
공연이 끝났거든요. 그 갈갈이 개그 콘서트 성황리에 맞춰가지고 또 부산 앵콜이 또 들어갑니다.
아, 네.
예, 그래서 밤샘 하느라 너무 힘드네요.
근데 그렇게 밤을 패면서까지 해야 돼요?
아, 예? 뭘 패요?
밤을 패서.
밤을 팬다고요?
네.
아니, 피곤하다가도 이렇게 북한말 새로운 단어를 받으면 정신 번쩍 들어요. 정말. 밤을 패서, 예, 열심히 했습니다. 아주 밤을 패서 정말 이렇게 팸을 패는 거죠. 남한은 일상 속에서 참 밤새는 일이 참 많습니다. 그 일하신 직장인들은 일하느라 밤새고, 또 학생들은 공부하느라 밤새고, 또 이제 뭐 팔자 좋으신 분들은 노느라 밤을 새고 하는데, 미영 씨 이런 말 들어봤죠?
음. 네. 네. 네.
나 요즘 일이 많아서 철야, 뭐 야간이야, 오늘 밤샘이야, 이런 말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?
네, 많이 들어봤어요. 남한은 진짜 낮에도 열심히 일하고 밤에도 그냥 불이 그냥 환하게 켜져가지고 늦게까지 일하고 술 드시고, 예.
네, 그렇죠. 맞아요. <laughs> 밤새는 경우가 많죠.
예, 진짜 밤을 패면서 하는 경우가 진짜 많더라고요.
네. 네.
근데 북한도 밤을 뭐 패서 뭔가를 하긴 해요.
네.
근데 한국하고 좀 다른 게 일 때문에 밤을 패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.
미영 씨는 밤 모르세요? 왜 새봤어요?
저는 처음에 남한 드라마 보면서 진짜 밤 패면서 봤거든요. <laughs> 다음날 코피 흘리고. 북한에서는 기본적으로 뭐 드라마 보거나, 예, 아니면 어머니들 음식 준비하느라 명절 때 그러면서 밤 패는 경우는 있죠.
네. 네.
예.
북한에서는 그렇고, 남한에서는 그런 밤 새는 경우가 별로 없으시겠네요?
남한에서요?
네.
술 마시느라고.
아, 술 마시. 결국 뭐 술, 기승전 술이네요. 남한에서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. 바로 칼퇴요, 칼퇴. 6시 정각에 퇴근 딱 한다 해서 칼 같은 시간에 칼퇴, 딱 정확히 퇴근한다.
저. 아, 네네.
근데 사실상 이 칼퇴를 좋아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죠. 왜냐하면 또 남은 일이 있으면 또 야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칼퇴를 못 하는데, 북한도 야근을 해요?
어, 음, 하죠.
해요?
그럼요.
아, 북한은 딱 FM대로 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?
하죠. 아닙니다. 북한도 야근을 하는데 이 야근의 의미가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. 여기서처럼 일의 연장선상으로 늦게까지 계속 일하는 그런 야근이 아니라 낮에 일하는 사람 그리고 밤에 일하는 사람을 야근한다.
아,
밤에 일하니까.
그러니까 우리의 의미는 시간 외에 남은 시간, 그 밤 연장하는 개념인데, 북한에서는 그냥 밤이네요. 밤에 해서 야근이네요.
그렇죠. 예, 예. 그렇죠. 한국과 비슷한 아니면 그보다 더 힘든 야근을 하기도 하죠.
뭐요?
일단 북한은 계속 전투해야 되잖아요. 전투는 뭐 아침부터 시작해서 밤 패서까지 하는 거거든요.
그놈의 전투, 그놈의 전투. 예. 아, 저희 저번에 김장 전투에 대해서 좀 배워봤는데 또 전투가 그렇게 많아요?
네. 아, 그럼요. 겨울에 김장 전투하죠. 봄에는 모내기 전투, 여름에는 김매기 전투, 가을에는 가을거지 전투, 그 외에도 뭐 200일 전투, 100일 전투, 300일 전투, 700일 전투 하다 보면 1년이 다 가요.
와, <laughs> 정말 외우기도 힘들겠네요, 전투가.
네.
남한에서 전투와 좀 비교해보면 프로젝트 같은 게 아닐까 싶은데.
아, 그렇죠. 근데 프로젝트는 약간 끝났다. 와, 이제 다 끝났다. 이런 느낌이라면 끝났다.
그렇죠.
자, 이번에 다시 시작. <laughs>
전투! <laughs> 또 전투! 아, 그런 의미가 있겠네요.
네, 그렇죠. 예, 끝나고 또 시작되고. 그러니까 전투는 끝나지 않아요.
와, 그럼 진짜 전투 많은데 우리도 미영 씨 전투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우리도 전투적으로 한번 해보죠.
뭐예요?
살까기 전투 어때요? 속도전으로 살까기 전투. 오늘 그럼 나만 까요?
제가 깔 데가 어디 있다고요? 네.
나는 뭐 깔 데가 많아요? <laughs> 아, 저.
본인이 알겠죠. 과장동지 보고문서 만드는 게 너무 힘듭니다.
그 보고서 다 됐어. 언제까지 그렇게 밤새 잡고 있을 거예요, 그거?
지금 온밤 갖고 있어도 지금 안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안 되겠어요. 오늘 집에 갈 생각하지 말고 야근이에요, 오늘.
아, 오늘도 또 밤을 패야 되겠네요.
네, 아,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고 성과를 내는 것도 좋지만 남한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그 워라벨이라고.
아, 네.
일과 삶의 균형 잡힌 삶, 이걸 의미하거든요.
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정답, 정답.
네. 뭐 남북 모두 일이든 그리고 노는 거든 너무 밤 패지 말고 좀 건강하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밤 그만 패요. 이제 술 좀 줄이고. 알았죠?
<laughs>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
안녕! 남북 생활어 사전 시청자 여러분,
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 하면 진짜 알지?
으따 부탁 좀 드린단게요. 그 시기를 누르라고. 전라도, 함경도, 전라도, 함경도 구독을 한 게.
구독!